저희들이 이 성경을 읽다 보면 때때로 하나님께서 왜 이런 본문을 성경 말씀에 두셨지? 그리고 잘 이해가 되지 않는 그러한 본문들이 이 성경 말씀에 기록된 곳들이 있습니다. 오늘 창세기 21장 8절에서 21절 말씀이 그러한 본문에 해당되는데요. 참 잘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입니다. 창세기 21장 8절에서 21절까지의 말씀이 내용이 어떤 말씀이냐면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이삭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삭이 자랄 때에 그 형님 한 명 있었지 않습니까? 이스마엘입니다. 여종 하갈에서 낳은 아들 이스마엘. 이스마엘이 형님이니까 이삭을 데리고 안 놀았겠습니까? 그냥 놀면서 동생이니까 짓궂게 한 것입니다. 막 놀리면서 막 장난치고, 그거를 이제 사라가 보고 화가 엄청난 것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에게 가서 여종 하갈과 그 아들 이스마엘을 내어 쫓으시오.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장면이거든요. 근데 여러분, 형제들이 있으면 뭐 놀다 보면은 뭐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는 일이지 않습니까? 아무리 배다른 형제라고 해도, 사라가 아무리 정실 부인이라고 해도 이렇게 좀 하지 마라. 이렇게 동생을 잘 돌봐주지 왜 그렇게 동생에게 짓궂게 하느냐. 그렇게 잘 타이르고 야단치면 되는 일인데, 과연 이 사건이 이 여종 하갈과 이 이스마엘을 내어 쫓을 일인지는 이해가 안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제 아브라함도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이게 그렇게 큰 사안은 아닌데 이 정실 부인이 내어 쫓으라고 하니 참 입장이 난감한 겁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참 난처했다는 그런 본문이 성경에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곤란해서 이렇게 주저하고 있을 때에 하나님이 사라 말이 맞으니까 내어 쫓으라고 그렇게 아브라함에게 또 이야기를 하십니다. 이 부분을 보면서도 참 하나님은 좀 너무하시지 않나. 하나님까지 동조하셔가지고 이 불쌍한 여종 하갈과 이스마엘을 내어 쫓으라고 하니, 이 여종과 이 아들을 내어 쫓으면은 지금 당장 갈 데도 없고 이거 어떻게 하라는 겁니까? 그런데 하나님도 사라 편을 들어가지고 내어 쫓아라. 사라 말이 맞다. 내어 쫓아라. 그렇게 이제 말씀을 하셔서 아브라함이 할 수 없이 여종 하갈과 그 아들 이스마엘을 쫓아내니 이제 하갈과 이스마엘이 광야에서 방황하다가 신세를 보니 얼마나 참 자기 자신을 보니 한심하겠습니까? 그래서 눈물을 펑펑 쏟고 있으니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울지 마라. 내가 너희 아들을 통해서도 큰 민족을 이루어 주리라. 그렇게 하갈을 위로해 주는 그 본문 말씀이 오늘의 저희들이 읽고 묵상해야 되는 본문 말씀입니다. 저희들이 이제 이 말씀을 보면서 굳이 하나님께서 이런 본문을 이렇게 꼭 기록해야 하셨나 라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우리가 이해가 안 될수록 그 본문이 중요한 본문일 수가 있습니다. 저희들이 별 이렇게 크게 이렇게 막 깊이 생각하지 않고 그냥 대충 읽고 넘어가는 본문이 오히려 더 중요한 하나님의 메시지가 담겨져 있을 경우가 있습니다. 꼭 다 그런 건 아니지만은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성경을 우리가 읽다가 우리가 잘 이해되지 않는 부분이 오히려 하나님께서 무엇인가를 우리에게 말씀하시려고 하는 그러한 본문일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여러분, 다빈치 코드라는 거 아시죠? 이 화가 다빈치가 그림 안에다가 이 비밀을 이렇게 숨겨놓은 그것을 다빈치 코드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데요. 다빈치 코드와 같은 것이 구약 성경에는 참 많다는 겁니다. 저희들이 구약 성경을 이렇게 읽다 보면은 제가 지난번 강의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그림이 싹 펼쳐지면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그 그림을 통해서 뭔가 중요한 그러한 말씀들을 하실 때가 있는데요. 오늘 본문의 말씀이 그러한 본문에 해당되는 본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에 조금 깊이 있는 묵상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골고루 열심히 읽는 것이 중요합니다. 구약 성경의 선지서 같은 성경들은 조금 읽기에 어렵고 이해하기 난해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레위기 같은 성경들도 그렇고요. 그러나 어렵다고 우리들이 그냥 지나쳐버리고 늘 건너뛰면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그러한 놀라운 말씀들, 그 말씀 속에 있는 비밀들을 놓칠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성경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열심히 읽으시고 또 공부하시고 깊이 묵상하셔서 하나님께서 성경 말씀 안에 묻어두신 이 보화들을 여러분들이 잘 캐어내어서 여러분들의 소유로 만드시기 바랍니다. 마태복음 13장에는 천국 비유가 있는데요. 그 천국 비유에 천국은 밭에 숨겨져 있는 보화와 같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값진 보물들과 진주들과 값어치가 있는 그러한 것들을 성경 말씀에 잘 숨겨두셨으니까 여러분들이 믿음으로 그 보화들을 잘 캐어내어서 여러분들의 것들로 만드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은 이 본문의 말씀을 해설한 그러한 신약 성경 말씀이 있습니다. 그게 갈라디아서 4장 21절에서 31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 4장 21절에서 31절까지의 말씀을 한번 읽고 우리가 창세기 21장 8절에서 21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와 그리고 율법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복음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창세기 21장 8절에서 21절까지 잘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 전체가 복음에 대해서 또 예수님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는 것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늘 본문이 우리로 하여금 복음에 대한 그 이해의 폭을 좀 더 확장시켜주는 그런 본문이니까 우리가 좀 더 자세히 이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갈라디아서 4장 21절부터 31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갈라디아서 4장 21절에서 31절 말씀입니다. 내게 말하라. 율법 아래에 있고자 하는 자들아, 율법을 듣지 못하였느냐? 기록된 바 아브라함에게 두 아들이 있으니 하나는 여종에게서 하나는 자유 있는 여자에게서 낳다 하였으며 여종에게서는 육체를 따라 낳고 자유 있는 여자에게서는 약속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이것은 비유니 이 여자들은 두 언약이라. 하나는 시내산으로부터 종을 낳은 자니 곧 하갈이라. 이 하갈은 아라비아에 있는 시내산으로서 지금 있는 예루살렘과 같은 곳이니 그가 그 자녀들과 더불어 종노릇하고 오직 위에 있는 예루살렘은 자유자니 곧 우리 어머니라. 기록된 바 잉태하지 못한 자여 즐거워하라. 산고를 모르는 자여 소리질러 외치라. 이는 홀로 사는 자의 자녀가 남편 있는 자의 자녀보다 많음이라 하였으니 형제들아, 너희는 이삭과 같이 약속의 자녀라. 그러나 그때의 육체를 따라 난 자가 성령을 따라 난 자를 박해한 것 같이 이제도 그러하도다. 그러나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여종과 그 아들을 내어 쫓으라. 여종의 아들이 자유 있는 여자의 아들과 더불어 유업을 얻지 못하리라 하였느니라. 그런즉 형제들아, 우리는 여종의 자녀가 아니요 자유 있는 여자의 자녀니라. 아멘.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동영상을 올리기 위해서 시간 조절을 좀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번 영상은 두 개로 나누어서 찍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2부에서 갈라디아서 4장 21절과 31절 말씀과 창세기 21장 8절에서 21절 말씀을 우리가 함께 비교해 가면서 복음이란 무엇인가, 하나님의 은혜란 무엇인가, 약속이란 무엇인가에 대한 이 중요한 부분, 이 부분들을 한번 같이 묵상해 보도록 할 건데요. 자, 2, 3일 후에 다시 저희들이 만날 건데 여러분도 한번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다시 만났을 때에 제가 받은 은혜와 여러분들이 받은 은혜를 이렇게 같이 여러분들이 비교해 가면서 이 말씀을 깊이 있게 이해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